예.
멋있다.
졸려.
데이를 챙기진 않아서. 어쨌든
아유, 정말.
살다 보면 또 챙길 날이 많아지기 때문에 점점 이런
귀엽네.
아,
잔이 졸려.
빼빼로데이 같은 것까지 끼면은 힘들어진다고.
잔이 졸려?
에.
졸려?
근데 말하는 게 장군감이네?
에.
초고딩 이런 학생들이 챙기는 거긴 해.
잔이 졸려.
음.
그런가?
<laughs> 나는 졸리다.
60초 전?
마스터님은 생일 선물로
귀여워.
<laughs> 그럼
졌어.
선물 받는
어서 주무시지요.
실용적인 선물
<laughs> 뭐냐?
뭐예요?
아, 근데 선물이라는 단어가 쓰기는
침대를 내놔라. 야, 졸리다.
<laughs> 아, 강도였냐고.
아, 그런가?
예, 예.
<laughs>
좀 그냥
아, 침대를 대령해라.
뭐 뭐든 좋죠.
아니, 가시라고요. 침대 있는 데까지.
선물이라는 게 예. 마음이 담긴 선물
<laughs> 침대를 깔아라.
가시라고요.
그런 게 좋겠죠.
내놔라.
마음이 맞지, 맞지.
예. 근데 지금
마음이
자기란 침대 강도다.
이 시점은 실용적인 선물이 곧 마음에 담긴 선물 같아요. 지금 시점은.
아, 분명히 장군님이었는데
졸리다.
어,
바보 됐잖아.
<laughs>
어.
예, 졸리다.
그래서 물어봤어요.
<laughs> 예, 졸리다.
아니, 좋아서
물어볼게요.
<laughs>
예. 이 마음이 담긴 선물, 이 실용적이어야지 마음이 담긴 선물이야, 이제는.
바보 같아.
아, 어?
아, 맞죠.
어, 필요한 거.
뭐 먹어요?
필요한 거.